유식한자TV 오늘 영상은 4급 선정한자 네 번째 시간으로 10개 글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조를 보겠습니다. 조조는 거북의 등뼈를 불로 지져 갈라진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갈라진 모습을 통해 점을 쳤는데 점깨, 조짐, 점치다 등의 의미입니다. 후에 갈라진 금이 많음으로 숫자로 많음을 표시하는 억의 만배인 조로 의미가 확장되었습니다. 조짐은 기륭이 일어날 기미가 미리 보이는 현상을 말하며, 길조는 좋은 일이 있을 징조를, 징조는 어떤 일이 생길 기미가 미리 보이는 조짐이며, 억조창생은 수많은 백성을 이루는 말입니다. 달릴 주를 보겠습니다. 달릴 주는 흙토와 그칠 지의 결합자입니다. 소전을 보면 양팔을 흔들며 달리는 사람 밑에 발을 뜻하는 그칠 지가 더해져 있습니다. 달리다, 달아나다의 의미가 있고 다른 글자와 결합되어 쓰일 때는 달리다, 뛰다의 뜻을 나타냅니다. 도주는 피하거나 쫓겨서 달아나는 것을 말하며, 분주는 이리저리 바쁨을 비유하는 말이고, 주마가편은 달리는 말에 채찍질한다는 뜻으로 힘껏 하는데도 자꾸 더 하라고 격려하는 것을 말하며, 주마간산은 말을 타고 달리면서 산을 본다는 뜻으로 바빠서 자세히 살펴보지 않고 대강 보고 지나감을 이르는 말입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할 증을 보겠습니다. 더할 증은 흙토와 거듭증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거듭증은 떡을 찌는 시루를 본뜬 글자입니다. 맨 아래는 물을 담는 그릇이고, 중간은 구멍이 송송 뚫린 판이고, 위는 피어오르는 김을 표현했습니다. 시루를 겹쳐놓은 데서 거듭, 겹치다라는 의미가 생겼습니다. 거듭증에 흙토가 합해진 더할 증은 흙을 겹쳐 쌓아 더하다는 의미입니다. 더하다, 겹치다, 많아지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증가는 더하여 많아짐을 뜻하고, 급증은 급속히 늘어나는 것을, 증축은 이미 지어져 있는 건물에 덧붙여 더 늘리어 짓는 것을 말하며, 증감은 많아지거나 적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별진을 보겠습니다. 별진은 갑골문을 보면 조개가 발을 내밀고 기어가는 모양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러나 12지의 다섯째 지지로 사용되면서 오행에 따라 수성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수성은 태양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행성이기 때문에 해 진후 서쪽 하늘과 해 뜨기 직전 동쪽 하늘에서만 볼 수 있었으므로 이를 통해서 시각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별이나 때라는 의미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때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때신으로 신의 발음입니다. 12지지에서는 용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진시는 오전 7시부터 9시까지를 말하며 임진왜란은 1592년 임진년에 왜나라가 우리나라를 침범하여 일으킨 난리이고 1월 성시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말하고 탄시는 임금이나 성인이 태어난 날을 뜻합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레충을 보겠습니다. 벌레충의 갑골문의 모습입니다. 애벌레 유충의 머리와 몸통을 함께 그린 것으로 벌레는 흔히 떼지어 살기 때문에 세 개를 겹쳐 썼습니다. 곤충이나 벌레의 이름에서는 벌레충의 의미를 나타내고 나머지 글자가 발음을 나타냅니다. 벌레충은 벌레의 의미입니다. 곤충은 벌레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고 해충은 사람이나 농작물에게 해를 주는 벌레를 말하며 기생충은 다른 동물 체내의 양분을 흡수하여 사는 벌레를 의미하고 충치는 벌레 먹은 이를 뜻합니다. 이 치를 보겠습니다. 이 치는 벌린 입과 위아래 이빨을 그린 것입니다. 여기에 음을 나타내는 그칠 지가 더해졌습니다. 이, 이빨, 나이 등의 의미입니다. 치아는 이를 점잖게 부르는 말이고 치약은 이를 닦는 데 쓰는 약이며 순망치아는 입술을 잃으면 이가 시리다 하는 뜻으로 가까운 사이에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그 영향을 받아서 온전하게 어려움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이며 절치부심은 이를 갈고 마음을 썩인다라는 뜻으로 대단히 분하게 여기고 마음을 썩이는 것을 뜻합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탐을 보겠습니다. 찾을 탐은 갑골문에서 금문을 거쳐 소전으로의 변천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알기 쉽도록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탐은 어두운 동굴 속에서 사람이 손으로 더듬으며 길이나 물건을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찾다, 연구하다, 염탐하다 등의 의미입니다. 탐구는 진리나 학문 등을 파고들어가 깊이 연구하는 것을 말하며, 탐사는 더듬어 살펴 조사하는 것을, 탐험은 위험을 무릅쓰고 현지를 탐방하는 것을 뜻하며, 염탐은 남의 사정이나 비밀 등을 몰래 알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물결파를 보겠습니다. 물결파는 물수와 가죽피가 합해진 모습입니다. 가죽피는 금문을 보면 짐승의 가죽을 손으로 벗기는 모습입니다. 가죽, 껍질의 의미입니다. 가죽피에 물수가 더해진 물결파는 물의 겉면이 물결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물결이라는 뜻입니다. 파동은 물결의 움직임을 말하며, 파도는 큰 물결을, 파라는 작은 물결과 큰 물결이라는 뜻으로 순조롭지 않게 일어나는 여러가지 곤란이나 사건을 뜻하며, 풍파는 세찬 바람과 험한 물결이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풀해를 보겠습니다. 풀해는 뿔각과 칼도, 소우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칼로 소의 뿔을 발라내는 모습으로 나누어 풀어 헤친다는 의미로 풀다, 벗기다 라는 의미의 글자입니다. 해결은 얽힌 일을 풀어 처리하는 것을 말하며, 이해는 깨달아 알아듣는 것을 의미하고, 해답은 문제를 푸는 답이며, 오해는 뜻을 잘못 이해한 것을 말합니다. 재와 화를 보겠습니다. 재와 화는 될 화와 조개 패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될 화는 사람인과 거꾸로 서 있는 사람인 비수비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모습을 달리해 있는 모습을 통해 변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와 화는 원래는 돈을 뜻하는 글자였지만 재물이나 상품의 뜻이 파생되었습니다. 될 화가 들어가서 돈은 상품으로, 상품은 다시 돈으로 변화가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화폐는 지불수단 또는 교환의 매개수단으로서 주화, 지폐, 은행권 등이 있습니다. 주화는 쇠붙이를 녹여 만든 화폐이며 화물은 운반할 수 있는 물품을 일컫는 말이고 금은 보화는 금과 은과 보물과 돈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4급 선정한자 네 번째 시간으로 10개 글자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4급 선정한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해와 재와 재를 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